유하! 안녕하세요, 곽입니다. 자, 오늘은, 불사상자를, 800개를 더 추가로 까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어, 1,500상자였나요? 네, 한그 정도 깠는데, 불사악세 하나 먹었거든요. 여태까지 승률이, 500만원에 한개 먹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저주 같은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먹은 불사악세를, 포일린을 껴주고 있고요 요렇게. 그래서, 800개를 더 사봤어요. 그래서 800개면은 한 260만원 정도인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한 번에 까기가 없어서 자 <laughs> 이렇게 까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 까는데 맛은 없기 때문에 지금 생방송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 이게 까는게 이렇게 까는 거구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잠깐 나갈게요. 사냥터를 아 이거는 보고 갈게요. 하나하나 까야 돼요, 하나하나. 그래서, 인벤토리를 비운 다음에, 800개를 녹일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런 다음에, 인벤토리를 봅시다. 이런 느낌으로. <웃음> <웃음> 자, 뭐 여기서 갑자기 뭐 하나 주는 거 아니야? 여기도 불싹새 나오는 곳이거든요? 뭐 주는 거 아니야? 자, 그럴 리는 없네요. 역시. 자 나가구요. 자. 자, 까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리 좀만 키우고요. 자, 까면서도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까면서 소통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보지 않겠습니다. 이거 하나씩 보면서 까면은 진짜 이렇게 까야 돼요. 짠! 와우! 짠! 와우! 짠! 와우! 짠! 와우! 짠! 이렇게 보면은 하루 쟁일 걸리거든, 진짜, 형들. 내일, 내일까지 깔 수도 있어. 와우! 대박! 나이스! 와우, 네, 33,000원짜리 패키지로 샀구요. 와우! 와우! 그지 그냥 깔게요. 자, 오늘 도 자, 상자 까는 거 오신 분들 정말 환영하고요 네. 자, 한 번에 다깐 다음에, 그 다음에 악세창을 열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 좋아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불사 몇개 나올까요? 글쎄, 저는, 이제 욕심을 내려놨어. 하나라도 나오면은 나이스인 것 같아. 와. 매크로를 쓰면 되잖아, 너 임마. 저번에 제가 1,500개 깔때 매크로 썼거든요. 근데 하나 주더라고요. 그왜 그러냐면, 성심성의 거 까지 않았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네. 아무래도 정성이 담겨야 되지 않았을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는 손으로 깔라고요. 예, 네. 누르는 말. 정성. 정성스럽게. 네. 너무 대충 까니까 대충 주더라고. 몇분 후에 와도 될까요? 식사하고 오셔도 돼요. 저녁밥 드시고 오세요. 오늘 저녁 메뉴 뭐예요? 네, 따뜻한 밥한 공기 드시고 오시면은, 그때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이, 이 화면을 영상으로 보시는 형님들도, 자, 솔직히 여기는 의미가 없는 영상이거든요? 조금만 뒤로 넘겨주세요. <laughs> 네, 영상 보시는 분들. 뒤로 조금만 넘겨주세요. 응? 성의 있게 누를게요. 무슨 이상 소리 나요 <laughs> 잠깐만. 니다물 한잔 먹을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길드 버프 맨깐만니다네 그럼요 <laughs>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 이게 뭐냐 지금 너무 느려 4분의 3박자야 <laughs> 마우스 마팅 갈것 같아요 이안이라서 아 죄송합니다 화면이 이안이라서 아니라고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잠깐 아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지금은 20개까지 이안에서 마무리 합시다 자 600개에서 확인하고 여웅 모습 바꿀게요 사진 예와 자진모리 장난으로 쳐주세요 자진모리요? <웃음> 자진모리 <웃음> 장난 모르겠지만 일단은 열심히 자 갑니다 자, 600개 됐습니다 자, 200개의 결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악세 불이 들어왔냐 안들어왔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laughs> 잠깐만 야 <laughs> 뭐지? 잠깐만 야 이거 버그걸린 버그같은데 잠깐만 야 악세 칸에 불이 안 들어왔는데? 어? 야, 뭐야! 어, 안녕하세요. 뭐지, 이게? 그리고 심지어 이 악세 내가 가지고 있던 악세인데? 내가 잠가놨던 악세거든? 슈바. 이것도 나온 것도 아니야. 어? 이야. 자, 일단, 아, 아 괜찮아. 아직 많이 남았어. 괜찮아. 많이 남았어. 괜찮아. 좀더 깔게요. 이야. 자, 세인으로 해놓고 까겠습니다. 세인으로 해놓고. 어, <laughs> 좋다. 잠시만. 자, 200개 더 녹일게요. 야, 야, 이거, 야, 왜, 야, 성심성이고 깠는데 더안 주는데 왜 그러지? 어? 이하이 뒤로 빼먹었다고? 이거 결제하지 마세요, 진짜로. 제가 저번에 영상으로도 올렸었는데, 1500개 깠는데 안 나와요, 진짜. 하나 먹었어. 500만원에 악사 하나 먹었어. 그때 영상에도 제가 이런 얘기 합니다 이거는 많이 사는게 아니라 하나 10개 정도씩 그냥 약간 세뻑을 노리는거 10개 해가지고 운빨로 그냥 하나 운좋으면 아! 어! 뭐 이렇게 먹는거 많이 먹는다고 나오지 않아요 자 200개 세인으로 가고 200개 다음에 카린으로 갈게요 오케이 바디? 어형 로아 발가락으로 까보자 로아 지금 자고 있는데 <laughs> 우리 지금 멍멍이 발로 눌러보자고 어 이거는 그냥 진짜 지도상자예요 이거는 어저께 제가 실제로 아는 동생이 10개 까가지고 불사 반지 먹었다고 카톡 왔거든요 미친놈이, 아 갑자기 자기 전에 같이 카톡 오더라고요. 형, 10개 까는데 불사 주네 하면서 카톡 왔더라고요 바로 차단, 나올, 차단할 건 진짜. 이거 진짜 많이 깐다고 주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도는 괜찮죠. 네. 지도는, 괜찮아. 음. 키 설정에서 키보드를 편하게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단축키 설정할게요. 매크로가 아니라 단축키로 하는 거죠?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했어요. 이거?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자, 자, 여러분들은 지금 뽑기 방송에 오셨습니다. 이걸로 오케이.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아니, 저도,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자동 설정할줄 알아요, 매크로. 반복. 근데 저번에 그렇게 까서 망했거든. 저번에 그렇게 했는데, 1500개 까가지고 500만원에 안 나왔거든. 그니까, 러 같은 방식으로 하긴 좀, 좀 그런 거죠. 음 자, 제발. 과연. <웃음> 자. <웃음> 액세서리에 제발 불이 켜지길 바랍니다. 3 2 1. 렛츠 고! 나이스. 자, 켜졌는데 아. 아, 미리 보이네. 뭐지? 아, 잘못 해 놨네. 아, 잠깐만. 아 씨. 잠깐만 아 쪼름맛이 없잖아 아니 아이템을 오래다 대라가지고 악세가 떠있으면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켜졌네요 자 뭘까요 스리투원짠와이거예요 이건데 이거 아 미리 떠있네 이거 아 슈바 망했네 아 이거 새끼가 센스없게 미리 나와있으면 어떡해 아 이거 자 일단은 불사가 안나왔어요 아 불사는 안나왔고 피감세트 두개 일단은 뭐 땡큐 일단은 얘 입혀놓을게요 현 이제 피감세도 두개 나왔구요. 자, 사자가 잠시 입을게요. 자, 여기다 해놓을게요. 여기다가. 어디다 오케이? 여기다가. 어. 아, ETC에다가. 어, 아, 그래. 여기다 해놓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다 해놔야 되는데. 자, 잠시만요, 형님들. 요거를. 이제 좀 편하게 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제가 저번에 저장해놓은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같은데. 켜볼게요. 요거 실행 누르면은. 자, 이게, 불사가는 제, 그, <laughs> 저건데, 저번에 만들어 놓은 건데, 자, 이걸로 좀 까겠습니다. 아, 진짜 좀 쉬면서, 쉬. 아, 여기 저, 저거, 예, 녹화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예, 요거 녹화한 거죠. 잠시만, 팔 좀, 어, 만들어 놨지, 또. 자, 이제 다 깝니다. 자, 이제 봐주시고요, 화면. 자, 집중! 자, 이제 여기 봐주세요. 자, 스탑! 자, 한 개는 뭐, 보너스로더깎고요 자, 봅시다. 자, 일단은, 악세칸에 불이 켜져 있어야 됩니다. 3, 2, 1, 짜잔! 오호! <laughs> 자, 일단은 불이 켜졌구요. 자, 이럴때 보통 긴장감 넘치는 부금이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은 불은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불사 악세냐? 아니면 전혀 뭐 이상한 악세냐? 이제 이런 건데. 자, 과연... 누가 부금 좀깔아주세요 긴장감 넘치는 거. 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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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당, 다당, 짠. 오! <웃음> <웃음> 부금이 없으니까는 굉장히 뻘쭘하지만 일단은 나왔습니다. 예, 짠. <laughs> 저는 뻘쭘하지만 나이스 반지. 자 이러면은. 제가 저번에 뽑은 게 목걸이기 때문에 일단은 목걸이 반지 이제 귀걸이만 나오면 돼요 일단 나이스 야이 정도면 오늘은 괜찮다 아 오늘은 괜찮다 그죠 어 일단 나이스 야 사자 나쁘지 않은데 자 마지막 200개 남은 거 까볼게 199개 중복이 아니라서 너무 다행이야 목걸이 반지 마지막 귀걸이는 만들어도 돼자 근데 만들어도 되지만 나오면 더 게이드 오케이 광희님은 근데 지도를 게임 접을 때까지 써도 남지 않을까요? 그러게 그러게 <laughs> 자 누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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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놓고 할까요? 네 일단은 3세트 확정이고 야 카린 그렇지 카린 켜놓고 할게요 자 카린 카린으로 가겠습니다 자 200개 이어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푸금 틀어주세요! 렛츠고! 따라다라당 따랑따랑따랑따랑따랑따랑따랑 자, 알아서 까게 냅두고 우리 또 소통합시다. 아유, 케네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형님 마스터로 유튜브 잘 봤어요. 키즈님 고마워 고마워 땡큐. 고마워. 푸사에 그거 왜 연탄 바르신거, 연탄 아니고 그게 이제 옛날에 4년 전에 린툴 레볼루션이나 방송할 때 컨텐츠 할때 네. 그때 당시, 그, 대리무기, 어이구! 잠시만요! <laughs> 자, 일단은, 악세사리, 임지훈이 불 들어왔어요. 감사합니다. 임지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악세사리 불들어왔고요 자, 이게 불사 악세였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불사 악세하면은, 저번에, 1 5백 상자. 괜찮습니다. 저번에 망한 거, 괜찮습니다. 예, 과연, 두개뜬것 같다고? 여기서 막두개 나오면 대박이지. 불쌍! 일단 나오긴 나왔어요 까봅니다 쓰리 <놀람> 투원 렛츠 기릿! 불쌍! 불쌍! 이중모 그 야, 부금 주세요. 지금 나오고 있어. 생방이라서 없는 거야. 편집하게 부금깔 거니까 이거 나오는 척. 오케이? 야! <목소리> 야. <목소리> 야! 야! 편집할 밑에 나올 거야. 문장한 부금 야, 이거 야 가, 아, 잠시만. 야, 이러면은, 이러면은 저번에 못 뽑은 거 커버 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네! 대박! 결정 가보자고? 오케이. 생방은 이런 거구나. 그렇죠, 생방은. 부거웠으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민망하다. 아주 민망한데. <웃음> 와. 아, <laughs> 부금 지리죠, 지금 이거. 오케이. 야, 대박. 와. 자, 바로, 자, 이거 이제, 상자로, 잠깐만, 이러면은, 2600개, 이거 쓸 일이 없어. 아니, 쓸 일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 만드는데 이게 900개 들어가요. 그러면은, 그러면 3개 만들면 930, 2700개잖아. 그죠? 3개 만들려면 2700개. 그럼 상자를 더 사자고. 상자를 더 사서 2700개를 만들어. 그런 다음에, 불사 3세을또 만드는 거야, 제작으로. 다른 애를 주자고. 그렇지! 그러면 불사 3세이두마리가 나오는 거지. 그렇지! 더 사면 되는 거야. <laughs> 자이런거로 호갱이라고 합니다 따라하지 마세요 진짜 이런게 호갱입니다 어 52개만 사면 돼 그러니까 52개면은 다이아 몇개 들어갔지? <laughs> 이렇게 사게만 지네 52개는 그냥 깡 이걸로 사면 돼 이제 불사, 그리고 불사 패키지 살 필요가 없는거지 흥분했어 그래서 일반으로 사면 돼50 몇개? 아다이아건데 이제 루비 충전해서 이제 마지막거 사면 되는거야자 이제 저는 이제 불사 패키지 안살것 같아요 끝자 2700개 만들었고요 제작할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방송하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네. 감사합니다. 자시만 효리, 나 집중할게. 이거, 잘못해서, 만약에, 귀걸이 두개 만들 수도 있잖아. 아니네. 한개한 한 개밖에 못 만드네요. 귀걸이 하나 만들고, 귀걸이, 목걸이 하나 만들고, 반지 하나 만들고. 와, 잠깐만, 지렸다. 와, 어, 조살형 형님! 초살령 어서오세요 형님 진짜 오랜만입니다 나 불알린 줄게 왜냐면 불멸의 알린이 어차피 살아나지만 또 살아나라고 만피로 그래서 또 전기를 지져버리라고 그래서 불알린 줘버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할게요어 됐지 <laughs> 좀비 메탈 발대로 만피 불알린 만피 나쁘지 않은것같아아 이렇게 할게요